나에게 잔디란?
나에게 잔디란?
나에게 잔디란?
나에게 잔디란?
나에게 잔디란 연결고리다.
나에게 잔디란 믿음이다.
그라운드다.
자식 같은 존재이다.
가족이다.
동업자다.
Happy birthday to you.
10년 전에 의식주 영역에서 이제 social commerce나 뭐 배달의 민족, 또 이 의식주 말고도 매일매일 굉장히 시간과 신경을 많이 쓰는 이 업무하는 영역에서 좀 혁신적인 서비스는 없을까라는 고민이 시작되었고요. 그 고민을 구체화하다 보니 지금의 잔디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10년이라고 하니까 감회가 확실히 새롭긴 한데요. 1등이 되겠다라는 비전이 지금 시간이 흐른 이 시점에도 아직까지 유효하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 비전을 계속해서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지금의 잔디에 이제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서비스들을 확대해서 시장이 정말 필요로 하는, 다시 한번 시장에서 굉장히 각광받고 많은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도입할 수 있는 서비스로 만드는 게 앞으로의 좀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잔디는 그 메시지 기반의 협업 툴로서 강력한 messaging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메시지 기능은 기업이 갖고 있는 소통의 문제점을 풀고자 하는 그러한 협업 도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가 SaaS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완전 다른 툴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협업과 관련된 최적화된 기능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그 10년 동안에 저희가 100번이 넘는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그런 변화에 민감하게 대처하고 빠르게 좀 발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가장 최근에 개발했었던 리액션이라는 어떤 기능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떤 메시지에 대해서 확인했다, 안 했다 이런 거를 이모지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의사 전달을 할 수 있는 어떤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 기획한 것만큼 사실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글로벌 브랜드나 어떤 대기업의 협업 툴 대비했을 때 아무래도 인지도 면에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저희가 시작을 하면 좀 마지막 승부 같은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대기업이나 글로벌 브랜드보다 실무팀에서 저희 잔디의 사용성을 좀 인정을 해주셔서 저희가 최종 좀 도입됐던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일하는 우리 멤버들이 너무 멋진 동료들이라는 믿음이 있어요.
저는 그냥 훌륭한 동료들과 함께 일하는 모든 순간이
각 분야에서 멋진 동료 멤버분들이랑 협업을 하다 보니까
안 그럴 이유가 없어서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팀은 제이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게 아닐까요? 토스랩의 BTS. <laughs> 타 팀에서는 팬클럽도 있더라고요.
저돌적으로 돌진하는 사람도 있고 미리미리 문제가 될 것들을 걱정해서 준비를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멋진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잔디 내에 제가 쓴 단어, 문장만 보더라도 서로의 니즈를 파악하고 신속하게 잘 지원해주는 서로를 위하는 마음과 실력이 우리 팀의 가장 큰 자랑거리인 것 같습니다.
뭐 하나 시작을 하면은 모든 멤버가 니 거 내 거 따지지 않고 다 이제 내 일처럼 하기 때문에 뭔가 좋은 결과물들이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게 자랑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자리에서
항상 제자리에서 열심히 해주시는 멤버분들께
저랑 함께 해주신 우리 멤버들께 감사합니다.
협업 툴을 만드는 조직으로서 소통과 협업을 가장 좀 잘하는 조직으로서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지난 10년 동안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는데 곧 저희가 결실을 맺을 날이 얼마 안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저는 힘을 잃지 않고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